오늘의 인물은 바로 이 남자, Telegram 창립자 파벨 두로프입니다. 러시아에서 VK를 공동 창업하며 젊은 나이에 천재 개발자로 불린 인물. 하지만 러시아 정부와의 갈등으로 회사를 떠난 뒤 그는 완전히 다른 목표를 세웁니다. 누구에게도 통제되지 않는 메신저를 만들겠다는 것. 그렇게 2013년 텔레그램은 프라이버시 중심 플랫폼이라는 이름으로 등장해 순식간에 전 세계로 퍼져나갑니다. 하지만 익명성을 기반으로 한 구조는 각종 이슈와 운영 논란도 함께 불러왔습니다. 찬사와 우려가 동시에 이어졌죠. 그리고 2024년 그는 프랑스 공항에서 체포되며 또다시 국제적 관심의 중심에 섭니다. 당국의 조사 요청과 관련된 상황이었습니다. 보석 후 석방되었지만 현재도 사법감독 상태에서 조사가 진행 중입니다. 과연 그는 디지털 자유를 지키려는 이상주의자일까요? 아니면 세계가 여전히 판단을 고민하는 복잡한 인물일까요? 당신은 Telegram 창립자 파벨 두로프를 어떻게 보시나요? 이상 인물무물이었습니다.